안녕하세요. 오늘 우리는 우리 주변을 은밀하게 그리고 광범위하게 오염시키고 있는 미세 플라스틱의 심각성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미세 플라스틱, 눈에 보이지 않지만 우리 삶과 환경에 깊숙이 침투해 있는 존재입니다. 플라스틱이 분해되면서 만들어지는 5 미만의 작은 조각들을 말합니다. 이 작은 입자들이 우리에게 그리고 지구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지금부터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미세 플라스틱의 생성 과정입니다. 플라스틱 쓰레기는 햇빛, 파도, 바람 등의 물리적 요인에 의해 서서히 부서집니다. 이렇게 조각난 플라스틱은 다시 미세 플라스틱이 되어 토양, 강, 바다를 떠돌아다니죠. 뿐만 아니라 화장품, 세제 등에 의도적으로 첨가된 미세 플라스틱도 존재합니다. 문제는 이 작은 입자들이 우리 몸속으로 그리고 생태계로 스며든다는 것입니다. 바다에 떠다니는 미세 플라스틱은 해양생물에게 먹이로 오인되어 섭취됩니다. 물고기, 조개류, 그리고 결국에는 우리 인간의 식탁까지 미세 플라스틱은 먹이사슬을 따라 이동합니다. 과학자들의 연구 결과에 따르면 우리는 일주일에 신용카드 한 장 분량의 미세 플라스틱을 섭취한다고 합니다. 이는 호흡을 통해서도 흡수될 수 있으며 미세 플라스틱은 혈액, 폐, 간 등 우리 몸의 다양한 기관에서 발견됩니다. 미세 플라스틱이 우리 건강에 미치는 영향은 아직 연구가 진행 중이지만 이미 몇 가지 우려스러운 점들이 발견되었습니다. 미세 플라스틱은 체내 염증 반응을 유발하고 호르몬 교란을 일으킬 수 있으며 심지어 암 발생 위험을 높일 수 있다는 보고도 있습니다. 환경적인 측면에서도 미세 플라스틱은 심각한 문제를 야기합니다. 미세 플라스틱은 토양의 오염을 유발하고 생태계의 균형을 파괴하며 해양생물의 생존을 위협합니다. 플라스틱 쓰레기는 매립되어 토양을 오염시키거나 소각 과정에서 유해 물질을 배출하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문제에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요? 가장 중요한 것은 플라스틱 사용을 줄이는 것입니다. 일회용 플라스틱 제품 사용을 줄이고 재활용 가능한 제품을 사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미세 플라스틱 배출을 줄이기 위해 세탁 시에는 섬유 린트 필터를 사용하고 화장품 선택 시에는 미세 플라스틱 성분이 없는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정부와 기업의 노력도 중요합니다. 플라스틱 생산 및 폐기 과정에서 환경 오염을 최소화하기 위한 정책 마련이 필요하며 플라스틱 대체재 개발 및 기술 혁신에 대한 투자가 이루어져야 합니다. 미세 플라스틱은 우리 눈에 보이지 않지만 우리 삶과 지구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의 노력과 관심이 필요합니다. 플라스틱 사용을 줄이고 환경을 보호하는 작은 실천들이 모여 더 건강하고 지속 가능한 미래를 만들 수 있기를 바랍니다.